안녕하세요. 소셜벤처 민들레 마음에서 아이들에게 전할 행복을 고민하고 민들레마음 소비자들과 소통하는 마케팅 기획팀 프로젝트 매니저 서예주입니다. 민들레마음은 중증 희귀 난치질환 환아들에게 더 나은 삶을 선물하고 싶은 대학생들이 있는 소셜벤처입니다. 중증 희귀 난치질환 환아들과 함께 그림을 그리고 디자이너의 손을 거쳐 탄생한 캐릭터로 제품을 만들어 판매합니다. 판매 수익금의 일부로 환아들에게 꼭 필요한 소아청소년 완화의료의 필요성에 대해 알리고 환아와 가족들이 더 나은 삶을 살게 하는데 작은 보탬이 되고자 합니다. 이 년 전 어린이병원 봉사를 하면서 만난 중증희귀 난치질환 환아들이랑 함께할 수 있는 방법을 고민하던 대표님이 민들레 마음의 싹을 틔우셨어요. 민들레 마음을 시작하면서 왜 민들레 마음이어야 하는가를 주제로 열 편이 넘는 글을 쓰고 고치고 하셨다고 해요. 꽃 피울 땅을 단단히 다지며 시작하려고 하셨던 것 같아요. 첫 번째로 어린이병원에 있는 환아들과 그린 그림을 민들레 마음의 디자이너들이 캐릭터로 리터치하고 제품을 디자인해요. 예쁜 굿즈로 탄생한 어린이들의 그림이 소비자들에게 판매되면 판매 수익금의 일부로 어린이병원에 있는 환아들을 위한 후원 물품을 논의하거나 후원 프로그램을 기획해요. 두 번째로 소아청소년 완화의료와 그 필요성을 알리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소아청소년 완화의료는 치료 과정 동안 환아와 가족들이 보다 더 즐겁고 편안한 삶을 보낼 수 있도록 돕는 서비스입니다. 아직은 이름조차 많이 낯선 이 서비스는 전국의 십삼만여 명 정도 되는 중증 희귀 난치질환 환아들에게 꼭 필요한 서비스입니다. 이 십삼만여 명 정도 되는 아이들을 치료할 수 있는 소아청소년 완화의료 시범기관이 전국에 단 일곱 곳밖에는 되지 않아요. 정말 부족하죠. 그래서 이 아이들을 위해서 서비스의 확대와 개선이 꼭 필요합니다. 한마디로 저희는 아이들에게서 출발해서 다시 아이들에게 돌아가는 순환을 계속될 수 있도록 하고 아이들이 더 편안하고 즐거운 삶을 지낼 수 있도록 돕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아직은 모든 처음인 순간들이 많아서 순간순간 보람차요. 그래도 제일 벅차고 보람있는 때는 후원할 때예요. 병원 선생님들과 후원 내용을 논의할 때, 그리고 병원으로 보낼 물건들이 가득 박스에 차 있을 때 엄청 엄청 뿌듯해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환아와 가족들에게 필요한 물품을 사서 보내기도 하고 프로그램을 기획하기도 해요. 아이들과 함께하는 프로그램을 얼른 하고 싶지만 아직 상황이 여의치 않아서 못하고 있고요. 장난감이나 보드게임을 사서 보내기도 하고 민들레 키트라는 만들기 키트도 민들레 마음의 대표 후원 상품으로 계속 준비하고 있습니다. 코로나가 많은 사람들을 지치게 하고 있잖아요. 병원에 있는 아이들은 또 얼마나 지칠까 싶었어요. 사람들이 오갈 수도 없는 상황에 병실에서 혼자 지루해할 아이들을 위해서 혼자서도 재미있게 놀 수 있도록 만든 만들기 키트가 바로 민들레 키트입니다. 사월에 일 차 민들레 키트를 후원했고 지금 이 차 후원을 앞두고 있어요. 앞으로도 계속 민들레 키트를 후원하면서 아이들에게 즐거운 시간을 선물할 예정입니다. 민들레 마음에는 하나같이 멋진 사람들만 있어요. 아마 멋진 대학생 선발대회를 하면 우리 팀원들 다들 빠지지 않을걸요? 높은 꿈을 꾸며 우리를 힘차게 이끌어주시는 손유린 대표님, 꼼꼼한 디렉팅으로 중심 잡아주시는 김성환 부대표님, 매번 뛰어난 결과물로 우리를 놀라게 하는 최인아 디자이너님, 이승현 디자이너님, 뭐든 믿고 맡길 수 있는 경영지원팀의 이나라 피엠님, 김세미 피엠님, 민들레마음 이천삼백 명 팔로워의 일 등 공신 최지혜 피엠님까지 저는 정말 든든합니다. 다들 몸이 두 개라도 부족하다고 하죠. 그래도 대학생들의 뜨거운 열정으로 세상을 바꿔보자는 마인드로 시간 쪼개가면서 학업도 일도 놓치지 않고 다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해온 일들 계속하면서 더 다양한 일들에 도전하고 싶어요. 앞으로도 계속 신제품들로 아이들이 그린 그림이 소비자들에게 전해질 수 있도록 할 거고요. 민들레마음 캐릭터들의 이야기랑 메시지 담는 일도 준비 중이에요. 그리고 코로나 때문에 계속 미뤄지고 있는데 아이들이랑 마음뿐만 아니라 몸도 함께 할 수 있는 자리를 꼭 만들고 싶어요. 저는 이게 제일 기다려져요. 모든 아이들이 자유롭게 꿈꿀 수 있는 따뜻한 세상을 만들고 싶어요. 더 큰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기업으로 성장해서 눈으로 보이고 피부로 느끼는 변화를 만드는 것이 민들레 마음의 꿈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더 열심히 노력할 테니까요. 예쁜 마음으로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